안녕하세요. 날이 굉장히 덥죠. 어, 폭염주의보도 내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역시 여름은 여름다워야 하지만 좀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모음, 그죠? 그래서 이, 그 이모음, 이중모음, 이중모음에 대해서 우리 공부했었는데 오늘 어, 다시 한번 받아쓰기 확인해 보고 그리고 또 어, 공부할게요. 예, 그 다음 자, 받아쓰기 일 번 예약 한번 써보세요. 예약. 자, 이거 들어가 있는 거죠? 예약, 차례, 차례, 은혜, 은혜. 그 다음 옛날, 옛날, 그리고 예정. 너무 빠른가요? 좀 천천히 불러드릴게요. 다시 한번 예약, 차례, 은혜, 옛날, 예정. 여기까지 잘 쓰셨어요? 다음 예쁘다, 예쁘다. 그 다음 또 써보실 거는 장례식, 장례식, 주례, 주례. 그 다음 시계. 자, 확인해 보시면 모두, 그죠? 예가 들어가 있는 걸 아실 겁니다.
예약, 차례, 은혜, 옛날, 예정, 예쁘다, 장례식, 주례, 시계. 자, 이렇게 써보시면 되죠. 그 다음 두 번째, 이중모음 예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이 번 얘기. 혹시 얘기 좋아하시나요? 그 다음 얘기책. 얘기책 읽기도 좋아하시죠? 그죠? 어. 그 다음 얘들아 한번 써보세요. 다 생각나세요? 얘들아. 그 다음 걔, 걔, 그 아이라는 뜻이죠. 걔, 걔 어제 병원에 갔었대. 뭐 이렇게 얘기할 때, 그죠? 그 다음 음, 업신여길 때 나타나는 말로 에게라는 게 있죠. 그죠? 한번 써보실까요? 에, 게, 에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이중모음 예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어떻게 잘 쓰셨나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 다른 이중모음이 들어간 또 다른 글자 또 공부할게요. 자, 일 번 예약, 차례, 은혜, 옛날, 예정, 예쁘다, 장례식, 주례, 시계, 얘기, 얘기책, 얘들아, 개, 에게. 다 잘 쓰셨죠? 자, 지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음, 그죠? 왜, 왜 이거에 대해서 오늘 공부할 겁니다. 역시 마찬가지.
보시면 와 쓰시고 이 쓰시면 되겠죠. 왜는 맞죠? 이렇게 워 쓰시고 이, 왜, 왜. 자, 그럼 여기에 어, 있는 낱말들 한번 써보실까요? 어떤 그 낱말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왜가 들어가 있는 글자들이에요. 자, 보시면 돼지, 그죠? 그 다음 왜냐하면, 왜냐하면, 그죠? 그 다음 또 인쇄소 할 때, 그죠? 왜, 왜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돼도 한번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그죠? 도화에 이렇게 이가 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또 위가 좀 많이 안 좋을 때 있는 변명 뭐예요? 위궤양. 위. 어, 이거는 다른 거다. 그죠? 그 다음에 음, 괜찮아 할 때 한번 써보실까요? 괜, 괜찮아 라는 말도 많이 사용하시죠. 그래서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 괜히 라는 말도 쓰시죠. 괜히, 괜히. 그죠? 그래서 나는 돼지갈비를 좋아해요 라는 문장도 있죠. 한번 써볼까요? 나는 돼지 갈비를 어떠하다? 좋아하다. 그래서 나는 돼지갈비를 좋아해요 라고도 이렇게 글을 쓰실 수 있으시겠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거 어떻게 읽어요? 이거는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왜라고 읽으시면 되고 이거는 왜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왜가 들어가 있는 우리 낱말 한번 써보신 거예요. 저 돼지. 왜냐하면 인쇄소 괜찮아 괜히 나는 돼지갈비를 좋아해요. 이렇게 한번 글을 써보셨습니다. 자, 지울게요. 자, 그 다음 보시면 뭐에 이가 왔을 때 어떻게 읽으세요? 왜? 왜? 자, 그래서 어르신들 자 보시면 들어가 있는 글자 위, 괴, 양. 아까 제가 쓰려다가 안 썼죠? 위궤양, 위궤양. 자, 그 다음 웨딩 드레스, 웨딩 드레스. 결혼식 때 입는 드레스, 그죠? 웨딩 드레스, 웨딩 드레스. 그 다음 꿰매다 한번 써보실래요? 꿰매다. 쌍기역을 쓰시고 이렇게 꿰, 꿰매다. 위궤양, 웨딩 드레스, 꿰매다. 이렇게 써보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위궤양, 웨딩 드레스, 꿰매다. 자, 그 다음 음.
웨이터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웨이터, 그래서 위계양, 웨딩드레스, 꿰매다, 웨이터 이렇게 어, 또 해보시고, 그 다음 또 문장 한번 써보면 나는 무슨 색? 빨간색 한번 써보세요. 빨간색 무엇을? 스웨터를 털을 입었어요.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래서 여기도 왜, 왜, 그래서 왜, 왜 소리가 비슷하게 들리시겠지만 쓰임이 다르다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why, 그래서 왜, 여기는 why, 왜 이렇게 됩니다. 자, 위계양, 웨딩드레스, 꿰매다, 웨이터, 나는 빨간색 스웨터를 입었어요. 자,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서 배웠던, 그죠? 예, 예, 그 다음, 왜, 왜. 그래서 다 같이 보시면 이렇게 여이, 야이, 와이, 워이 이렇게 해서 이중모음이 들어가는 거를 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글을 한번 먼저 써드릴게요. 그리고 다 쓰고 나서 한번 같이 읽어보고 그리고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쓰여 있는 글을 한번 우리 읽어보시자고요. 자, 따라 읽어보세요. 손자에게 은혜 갚은 이 얘기를 해주었어요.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손자에게 은혜 갚은 얘기를 해주었어요. 옛날 얘기 속에는 지혜가 담겨 있어요. 예쁘고 지혜롭게 자라거라. 자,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손자에게 은혜 갚은 얘기를 해주었어요. 옛날 얘기 속에는 지혜가 담겨 있어요. 예쁘고 지혜롭게 자라거라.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손자에게 은혜 갚은 얘기를 해주었어요. 옛날 얘기 속에는 지혜가 담겨 있어요. 예쁘고 지혜롭게 자라거라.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죠? 은혜 할 때 은혜, 여기는 가푼으로 읽으셔야 되고요. 얘기를, 이야기를, 그죠? 그래서 얘기를 해주었어요. 옛날 얘기 속에는, 그죠? 옛날 얘기 속에는 지혜가 담겨 있어요. 옛날 얘기 속에는 지혜로움이 많이 담겨 있죠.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또 예쁘고 지혜롭게 자라거라. 자, 문장 읽어 보시고 또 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리고 오늘 수업 마칠게요. 손자에게 은혜 갚은 얘기를 해주었어요. 옛날 얘기 속에는 지혜가 담겨 있어요. 예쁘고 지혜롭게 자라거라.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과 오늘 예, 예, 왜, 왜가 들어가 있는 낱말과 문장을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길에 가시다 보면, 그죠? 상가에 간판들 많이 있잖아요. 그 간판에 쓰여 있는 글자들, 그죠? 그거를 좀 읽고 쓰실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